기장 갈매기. 이렇게 이렇게. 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는 오른쪽 돌보면 나를 치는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름 따윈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람이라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받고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받고 또다시 말동동에 밤을 꼬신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우리 하나다. 빈주머니 상관없다. 없어도 그만. 어차피 인생이라 빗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 오늘은 다대포에서 낙정에 취했고 내일은 송도에서 일출에 잡겠고 신김해 광안대교도 접수를 간다. 헤이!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박수! 애쓴다 애써.